우리 어떡하지? 차도 사고 집도 사야 되는데 돈도 없고 세금도 걱정이야.
걱정하지 마. 우리 같은 신혼부부를 위한 세금 혜택이 있대. 내가 다 알아. 봤지?
아, 우리 자기 멋쟁이.
같이 가볼까?
약은 약사에게, 세금 문제는 세정 담당관실에게, 우리에게 세금에 대한 모든 것을 해결하고 알려주는 곳이 바로 여기 있답니다.
하나, 신혼부부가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면 취득세 오십 퍼센트가 감면됩니다. 아, 그리고 재혼부부도 가능합니다.
둘, 자동차를 구입하고 연납을 신청하면 자동차세가 십 퍼센트나 할인됩니다.
다자녀를 양육하는 경우 자동차 취득세가 전액 면제됩니다.
주택을 사고 팔 때 내는 양도소득세에 대해 고민남의 사연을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새롭게 주택을 구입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을 팔아야 하는데요. 양도소득세가 요즘 많이 나온다고 해서 고민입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가 시민들의 거기 세금 걱정을 확 줄이고자 마을 세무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년 이상 보유하고 혹시 이사를 했을 경우에 이사하고 난 다음에 삼 년 안에 기존 주택을 이렇게 파시면은 양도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이런 고민을 해결해 주는 곳이 있다니 너무 감동적이고요. 마을 세무사님 감사합니다.
세금은 우리 모두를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의무. 모두 모두 세금을 잘 내고 잘 알아보고 잘 아껴서 시민으로서 행복한 권리를 잘 지키길 바라겠습니다.